어? 더 이상 안 찍히네.
왜? 와, 편의점 신난다. 지금 너무 많이 골라가지고 잠 잘 나와요, 진짜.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뭘 먹으러 왔냐면은 편의점 먹방을 하러 왔어요. 제가 원래 항상 편의점 먹방을 집에서 자주 했는데 오늘은 약간 그 편의점 감성을 느끼고 싶어가지고 편의점으로 직접 찾아왔습니다. 사실 집에서 먹는 것도 맛있지만 편의점에서 직접 이렇게 골라 먹는 재미도 있잖아요. 와, 여기 편의점 크다. 그럼 종류도 많겠지? 이렇게 바깥에 자리도 있네. 짜잔. 오. 와, 편의점 신난다. 편의점 오면은 약간 신상 구경하는 재미가 있거든요.
한 시간 고를 거지 또.
한 시간이면 좀 적지 않아요? 아, 일단 먹고 싶은 게 너무 많거든요. 땡기는 걸 다 고른 다음에 남은 거는 이제 가져갈게요, 집에. 너무 많고. 생크림. 이거 엄청 맛있는데. 이거 진짜 대박. 더치. 제일 좋아요. 뻔뻔.
혼자서 다 드신다는 게 신기하네.
진짜 한 30분 지난 것 같은데? 우와, 이거 맛있겠다. 우와. 뭐야, 이거 맛있겠다.
어? 더 이상 안 찍히네.
어? 네?
찍다 보니까 처음 알았네. 물건이 45개 이상 넘어가면 안 찍히는 거.
<laughs>
이거는 제가 그냥 팬심으로 하나,
와, 아, 우와, 우와.
팬심으로 그냥 하나 그냥
대박. 감사합니다.
4만.
일단 편의점 쇼핑 온 김에 제가 이것저것 먹고 싶은 거 다 담았거든요. 가져가서 먹을 건 집에 가서 먹고 여기서 먹을 건 여기서 먹을게요. 지금 너무 많이 골라가지고 지금 올릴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많이 올렸거든요. 땡기는 것만 먹고 이렇게 좀 남는 거는 집 가서 먹을게요. 근데 편의점 국룰은 이거 아닌가? 육개장. 역시.
일단 박카스로 좀 잠 좀 깨고. 아, 이게 이렇게 끝에를 잡고 하면 잘 부러진대요. 오. 아, 역시 편의점에서 먹는 육개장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약간 김치랑 같이 먹어줘야 되거든요. 와. 아, 잘 먹었다. 근데 저 이거 너무 궁금해요. 컵누들 로제 맛. 찜닭 맛이 진짜 제일 맛있거든요. 근데 로제 맛은 안 먹어봤어요. 그리고 이거 하는 동안 전자레인지에 돌릴 거 뭐 먹을까? 뭐부터 먹을까? 이거 궁금해요. 와. 제가 옛날에 매점에서 그 마스타라는 고로케를 진짜 좋아해서 매일 매일 한 3개씩 먹었거든요. 맞아, 이런 느낌이었어. 진짜 뜨겁다. 맛있어. 맞아, 이런 맛이었어. 너무 맛있어. 콜라에다 같이 먹어요. 옛날에 이 치즈 봐, 치즈. 옛날에 먹던 마스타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 대박인데? 이거 사진 찍어놔야 돼.
뭐 하는 거예요?
먹방, 먹방.
먹방 찍는 거예요?
네. 와, 이거 뭐야? 비주얼 장난 없어요. 진짜 한 입에 다 먹을 수 있겠다. 이게 한 입이거든요? 충분히 먹을 것 같은데? 식히는 동안 이거 먼저 먹을게요. 치즈 감자 후랑크. 음? 대박. 약간 고소한 감자 맛? 그 살짝 느껴지거든요? 그 안에 치즈가 되게 콕콕 박힌? 오히려 로제보다 떡볶이 냄새가 나는데? 응?
끝. <laughs> 끝나버렸다. 맛이 느낄 새도 없었어요. 약간 그 고춧가루 그 떡볶이 맛이 확 났다가 이제 마지막에 되게 크리미하게 로제 맛으로 확 빠져요. 또 이거 한번 먹어봐야죠. 스파게티 치즈 코코? 그거랑 합쳐놓은 건가? 치킨 이거는 와, 이거 신기하지 않나요? 후구추 치킨. 저걸 돌아가는 동안 혼내 메추리알. 편의점은 필수. 와. 나 이거 스티커 뭐 나올지 너무 궁금해. 이거 빵 안 버리고 스티커만 모은다면서요? 에이, 모르는 거 나왔어. 이게 뭐야? 와, 피카츄 귀엽다. 이래서 사 먹는구나. 뭔지 아시죠? 무슨 맛인지 아시죠? 바로 안 먹고. 와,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맛있는 냄새 나는데? 이렇게 전자레인지 치킨이 나오더라고요. 너무 신기해요. 오, 냄새가 진한데? 그 위에다가 얹는 거야. 맛있어. 그 시큼한 맛이 좀 죽고 좀 더 고소하게 변한 느낌? 약간 전자레인지 치킨이라고 해서 약간 딱딱하고 별로일 줄 알았는데 되게 맛있다. 요즘 전자레인지 치킨 참 잘 나와요, 진짜. 맛있어. 떡볶이엔 뭐다? 차오롱바오입니다. 보통 이거 소스 넣고 물 넣는데 이건 완전 편하네? 이건 뭘까? 오! 우와, 이게 뭐야? 카라멜 같네? 차 안에 두고 먹어야지. 맛밤이 왔어요. 얘는 맛밤이 아니라 군밤. 맛밤보다 더 맛있어. 응? 전자레인지 20초. 좀 이따 데워 먹겠습니다. 우와. 아니, 육즙이 완전 다 빠졌는데. 마셔볼까요?
와, 맛있다. 되게 약간 쫀득쫀득이라기보다는, 아, 쫀득쫀득이다 이제. 약간 지금 식을수록 쫀득쫀득해지고 있어요. 만두. 와, 되게 촉촉하다. 와. 와. 와, 맛밤. 감사합니다. 따끈따끈해. 다음은 볶음밥과 고추 참치. 4분만. 감사합니다. 와, 이거 뚜껑 꼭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맛있다. 클리어. 와우, 까보겠습니다. 우와, 뭐야, 진짜 진라면 진짜 볶음밥이네? 고추 참치 같이 먹겠습니다. 아우, 위험해, 위험해. 오. 라면이 바삭한데? 아, 큰 숟가락으로 먹어야지, 역시. 맛있겠다. 미친 조합이에요. 엄청 맛있다. 아, 이거 누가 발명해낸 거야, 고추참치. 뭔가 진짜 요즘 우리나라 편의점도 엄청 먹을 거 많잖아요. 제가 예전에 태국 편의점도 되게 좋아했거든요. 앞에서 햄치즈 직접 구워주는 거 제일 좋아해가지고 하루에 그것도 3번씩 먹었어요. 뭘 그렇게 먹고 다녔지? 아, 약간 둘 중에 하나 먹고 싶거든요. 국물이 땡겨서 얘는 패스하겠습니다. 저 이거 완전 고수죠. 깔끔.
포크, 트리플 포크. 안에 실해요. 햄이 많이 들어가 있네. 이번에는 육즙 가득 부어스트. 진짜 많네. 그리고 육즙이 진짜 많아서 부드러워요. 라면은 신라면이 맛있긴 해요. 아, 골뱅이를 디저트로 하나 먹어? 이거 원래 골뱅이 그냥 먹어도 맛있거든요. 그냥 먹으면은 특유의 그 맛이 맛있어 오히려. 소라가 약간 바다의 달팽이인가? 징그러워졌어 갑자기. 맛만 있으면 되지 뭐. 치킨! 와, 어렸을 때 이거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여기 닭이 좋은 점이 기름기가 많아요. 기름기가 많은 게 좋은 건 아니겠지만 좀 좋아요. 맛있잖아요. 아. 다음은 스트링 치즈. 가리가리 지져가지고. 아. 너무 맛있다. 이거 되게 맛있어요. 코로로라는 건데 탁 터져요. 나는 집에 와서 먹어야지. 이게 원래 냉동 보관한 다음에 그 에어프라이어에다가 5분, 8분 정도 데펴서 먹으면은 겉에는 따뜻하고 안에는 차가워서 진짜 맛있어요. 드디어 저도 먹어봅니다. 반갈. 오. 와, 이렇게 크림이 많아서 유명하구나.
모닝빵 크림이 진짜 맛있어요. 아, 운동 열심히 한 모양 <laughs> 이것도 못 여는데 씨. 이거 그냥 하얀색 볼이에요. 낚인 것 같아. 빨간색 하얀색일 줄 알았는데. 아닌데. 우와. 가끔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요거트가 약간 시큼한 편이거든요. 사실 나머지 과자들도 먹고 싶었는데 너무 오래 있어가지고 2시간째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선물로 주신 이것까지만 먹고 끝내겠습니다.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아, 예.
이 귀하다는 청양마요맛 머태깡. 과연 요종 새우깡 모양은 아니네. 약간 포스틱 모양이에요. 오잉? 오잉 알아요?
알지.
<laughs>
청양을 뭘로 보고 오이를 뭘.
목향이 분명히 한번 확 나거든요. 이제 슬슬 오잉 맛으로 변해요. 여기다 마요네즈 찍어 먹으면 술안주 너무 좋겠다. 저만 먹기 아까워서 못 먹어본 친구들한테 하나에 100원 받고 팔아야지. 장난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신메뉴도 많이 먹어보고 막 이렇게 돌려 먹고 막 뭐 하나씩 맛보고 하는 재미가 있어서 되게 재밌었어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